예.
예. 안녕하십니까. 화가 고영훈입니다. 고상하고 영한 훈남 고영훈입니다.
예.
예.
네네.
책을
정말 선생님인데요. 네.
예. 회사는 없고 이제 프리랜서고요.
예.
그러니까 회사가 없으니까 직책도 없고요. 제가 주로 하는 프리젠테이션 유형은 어떤 쟁점을 주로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다루기도 하고 제 그림에 대해서 스토리텔링 하기도 하는데,
네네. 네.
스토리텔링 할 때는 주로 이제 뭐 철학이라든가
응.
뭐 과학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요.
예, 예.
뭐 사회적인 얘기할 때는 왜 이제 저는 좀 이렇게 공격 대상을 선정하는 편이에요. 왜 도올 김용옥이 더 이상 교육을 그만둬야 되는가?
음.
대한민국에서 차라리 정치평론만 해라.
약간 음, 비판적 시각을 갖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시죠?
당신은 교육을 그만둬라. 예, 이런 식으로 당신의 책은 이게 잘못됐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따르는 사람들을 공격을 합니다.
네네.
예, 그래서 뭐 이번에 나경원을 공격했더니 아주 그냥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아주 많이 올라가고 있고, 나경원의 발표는 뭐가 문제인가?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맹점을 확 물어요.
어. 네네.
딱 물죠.
어. 그래서 그런, 네.
예, 그게 이제 주로 제가 하는 프리젠테이션 유형이에요.
그런 프레젠테이션들이 우리 선생님에게 왜 중요할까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회는 고정관념과 그 다음에 우리가 역사는 이긴 자의 역사다라는 말을, 예.
네. 아니요, 아니요. 프레젠테이션을 잘하는 게 우리 선생님한테 왜 중요하냐?
그러니까 그 중요한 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오, 네네. 예.
<laughs> 제가 지금 딴 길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오, 예.
<laughs> 역사는 이긴 자의 것이라는 것이 있듯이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떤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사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예. 네. 어.
사업에 있어서도 그렇고, 저는 어쩌면 데일 카네기의 전체 교육 방침 또한 어느 정도의 고정관념이 있다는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역사가 오래된 것이나 권위 있는 것을 공격을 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의아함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 누가 공격한 사람이 없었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아무도 공격하지 않은 걸 공격하는 걸 좋아하고, 예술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한번 새로운 관점을 갖도록 해주는 자극을 주는 것이죠.
음. 그래서 당연한 거에 대한 의문.
그럼으로써 문화 다양성이라던가 한국을 이렇게 생각할 줄 아는 나라,
예. 네. 네.
서로 토론할 수 있는 나라, 이렇게 만들고 싶고, 그래야지 우리가 선진국을 능가하는 나라가 되기 때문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그렇게 하는 거, 그런 나라로 만들고 싶기 때문에 프레젠테이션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